어.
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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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
아우!
그치? 뭐라고요? 네? 왜? 이거 들고 있을게요, 그럼. 등렬아 받아.
유가 쇼리, 유가 쇼리, 니 거야, 니 거. 롤, 롤, take a 롤.
샷, 샷이야.
샷!
Good chase, good chase, good chase. 좋아, 좋아. 지금 우리 분위기다.
아, 영수 장전을 못 하고 쓴다 지금.
안 보여.
유고, 유고. 먹었어.
이야! 와, 19번. 진짜 1점 나왔다. 와.
2분 40초.
넣을 수 있어, 넣을 수 있어. <laughs> 수민 언니 너무 귀여운데요? 예. <laughs>
제가 저분한테 여쭤보면 실례인가요?
제발 무승부라도.
뭐래?
누구야?
왜냐 여기 아무도 없어요.
화이팅!
예. 아우. 오.
아이.
아이. 예. 오. 예.
네.
네. 정석원 님이 골 넣으셨어요. 19분.
저 강아지 우리 마스코트인데?
어, 매드독.
나중에 경기 끝나면 저 강아지 한번 찍어주자.
좋아.
약간 그
이렇게 줌 해갖고.
응.
<laughs>
음.
안 돼, 안 돼. Let's go, Maddogs.
Nice, nice, nice.
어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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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1분 30초. 1분 30초. 1분 30초.
1분 30초!
화이팅! 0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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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점.
어, 여기가 있네?
됐다, 됐다, 됐다.
아! 꺼놨죠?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시간 남았어.
My 심장 쿵쾅쿵쾅.
One minute!
할 수 있다!
한 골만. One minute.
One minute, one minute.
때리지 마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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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우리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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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뭐야?
<laughs> 어디가, 어디가? 여기 건데.
내놔. 내놔.
너무 과열됐는데? 어디 갔어? 아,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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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요?
에이.
에이. 날씨 추워?
날씨,
나, 뭐, 뭐? 나 못 들어.
날씨 좋아.
방금 날씨 추워, 날씨 추워 하시면.
나이스.
그런 거겠지? Go! Go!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이! 아이! 아! 할 수 있다!
저기서 굴러 들어가면. 아, 뭐야? 뭐라는 거예요? 영어로 하지 마세요.
10초 남은 줄 알았다, 선생님.
그렇대.
안 세셨대.
아, 아깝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다음 경기는 4시
4시, 다음 경기 몇 시지?
10분이었나요? 다음 경기?
마지막 경기?
오래 기다려야 돼. 4시 10분.
4시 10분에 다시 실시간으로 키겠습니다.
멍멍 한번 해줘, 멍멍.
Maddogs
<laughs>
감사합니다. 어때, 그지?
너 어디 갔지? 나 누구?